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자, 참 많은 분들이 저희 홈페이지 통해서 질문들을 남겨주시는데 키네마스터도 그중 하나입니다. 근데 이렇게 급락한 종목을 리뷰할 때는 사실 저도 부담이 되거든요. 일단 리뷰는 철저히 저희 주관적인 관점일 뿐 이런 의견도 있고 저런 의견도 있다 정도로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에서 무조건적인 승리는 없습니다. 내가 공부하고 확신을 갖고 투자를 했지만 물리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그럼 여러분뿐만 아니라 누구라도 흔들려요. 그래서 애초에 진입할 때부터 매매 시나리오를, 매매 계획을 세우고 진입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원칙 매매를 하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고 계획을 세우더라도 막상 오르면 더 갈 것 같고, 그리고 하락 중이어도 내가 팔면 반등할 것 같아서 이런저런 이유로 원칙 매매가 지켜지지 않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이게 잘못되었다기보다는 참 사람 심리가 그렇죠. 경제지표를 만들고 분석하는 흔히 말하는 전문가, 학자들조차도 주식을 하면 광기에 사로잡히는 경우가 부지기수죠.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잃어도 보고 먹기도 하고 진짜 경험으로 축적되는 멘탈 만들기 전까지는 아무래도 힘들긴 하죠. 자, 키네마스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저는 그래요. 주식은 밀물과 썰물이다. 물 들어올 때가 있으면 나갈 때도 있고 반대로 나갈 때가 있으면 들어올 때도 있다. 이 관점인데, 근데 물 나갈 때도 들어올 때도 항상 파도는 치거든요. 그게 큰 파도인지 잔잔한 파도인지 그건 그때그때 다르겠지만 결국은 이게 밀물이냐 썰물이냐 그 큰 흐름을 우린 봐야 하는 것이고, 그 와중에 그 치는 와중에 파도에 내가 흔들리냐 아니냐 이렇게 멘탈 잡고 가야 하는 건데, 그럼 키네마스터는 밀물이냐 썰물이냐? 누가 봐도 썰물이죠. 사실 물 빠질 때까지 빠졌다 이렇게 보는 의견도 있어요. 근데 그 와중에 이때 5월 13일 그리고 5월 17일 두 차례 파도는 쳤지만 그 이후에는 사실 손 쓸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잖아요. 주가가 이렇게 급락을 한 이유, 여타 종목들처럼 시장이 빠져서 아니면 업황이 안 좋아서 이런 복합적인 이유가 아니에요. 주가가 급락한 이유는 너무 단순하고 분명해요. 키네마스터. 지분 매각이 무산되었다는 소식이 나온 거잖아요. 이게 다예요. 반대로 주가가 급등했던 이유도 이게 다예요. 오히려 너무 단순하고 분명해요. 자, 지분 매각 이슈가 나왔던 게 작년 이때 12월 초예요. 이때 위치를 대략 15,000원이라고, 사실 더 아래인데 15,000원이라고 일단 잡고 얼추 현재가 기준 본다면 여전히 35% 이상 이 15,000원 대비해서 상승 위치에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럼 이거 더 내려가겠네, 여기까지. 글쎄요. 이건 매물 구간이 어디 형성되어 있느냐, 그러니까 쉽게 말해 어디에 많이 묶여 있느냐, 이걸 살펴봐야 할 시점인데, 단기적으로 지금 5만원 부근에도 많이 매물 구간이 형성되어 있죠. 그러니까 키네마스터로 고통받고 있는 분들이 꽤나 위에서 뭉쳐있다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 현 구간이에요. 현 구간. 그리고 5월 20일 간만에 거래량 터지면서 그 매수의 주체가 외인이 들어와줘서 현물량으로 쌓은 위치가 현재 2만원 부근이다. 이건데, 외인은 주가가 급락하던 이때 5월 10일부터 물량을 담기 시작했어요. 빠져도 담았어요. 그래서 5월 동안에만 외인이 매수하고 매도하고 뭐 별짓거리 다 하면서도 맞춘 평단가는 단기, 이전부터가 아니에요. 딱 5월 단기 1개월 기준으로 27,450, 아 죄송합니다. 27,445원이에요. 이렇게 계산이 돼요. 저희는. 얘네가 들어오고 나간 물량과 추정 평균가만 대입해 본다면 그래요. 그럼 결국 단기 수급만 본다면 외인도 현재는 손실 구간인 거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얘네가 손실 구간인데도 매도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일부 외인 창구는 수익 중일 수도 있습니다. 다만 큰 물량을 외인이 주도해서 더 내리기엔 얘네도 리스크가 있다는 거예요. 현 시점에서는 사실 외인도 하나의 세력 입장에서 본다면 충분히 기간 조정, 구간 버티면서 아래에서 더 물량 모아갈 수도 있어요. 그걸 못 버티는 게 개인인데, 그래도 정말 아래 15,000원 라인까지 깨고 내려간다면 이건 외인들 스스로도 올리기 어려운 버거운 상황이 돼버리거든요. 어느 정도 관리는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주가 위치에서는. 그러면서 2만원 라인 중심값으로 한동안은 옆으로 횡보하는 박스권 그림 만들지 않을까 싶다는 의견이고, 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만약 내 매수가, 평단가 기준 현재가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10% 범주 내에 위치해 있다 한다면 입술 꽉 깨물고 정리 또는 비중 일부라도 축소하시라 말씀드려요. 여러분이 만약 시간이 많아서 그래서 다음 밀물이 들어올 때를 기다리고자 해도 그 시점이 언제일지는 아무도 몰라요. 즉 시장이 좋아도 먼 산 불구경해야 하는 시간적 낭비가 될 수 있다는 점 본다면 정말 투자할 종목은 많거든요. 지금 10% 정도의 손실분은 다른 주도 테마에서 헤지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관점이고, 물론 다른 종목에서 무조건 수익 난다는 보장은 없겠지만 대신 철저히 내가 매매 계획, 익절, 손절 구간 설정하고 진행한다면 지금처럼 물리는 경우는 없겠죠. 추가 매수하는 건 어때? 그럼 지금 이 시점에서 이런 의견 추매? 할만해요. 근데 아직은 아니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차라리 옆으로 기는 횡보 그림 나와주는, 박스권 그림 나와주는 그림이 분명히 나와야만 합니다. 그리고 설령 옆으로 횡보 그림 나온다 하더라도 추매는 성급히 하면 안 된다고 봐요. 제 기준에서는 추매는 누가 봐도 분명한 바닥라인 찍고 하락분을 하나의 캔들로, 이때부터 여기가 바닥이라고 가정하고 이거를 하나의 캔들로 가정했을 때 최소한 무릎까지는 올리는 모습 확인하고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근데 키네마스터는 또 조금 달라요. 왜냐하면 외인이 묶여있는 구간이 27,445원으로 우리가 계산을 해봤다면 반대로 이 구간에서 물량을 뺄 수도 있는 거예요. 아니 외인 얘네들도 버틴 기간이 있는데 매수가 회복했다고 팔겠어? 더 끌어올리지? 이런 의견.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더 좋은, 더 당장 돈이 되는 테마 또는 종목군이 나온다면 언제든 물량 정리할 수 있어요. 외인도. 그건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물린 개인들도 시세가 나올 때마다 계속 위에서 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왜? 키네마스터는 매각 이슈 말고는 딱히 붙을 재료분 모멘텀이 사실 소멸되었잖아요. 근데 이 매각 이슈는 사실상 소멸되었고 결국 여기에 계속 붙들어 있겠다라는 심리보다는 어느 정도 손실 감수하고 탈출하겠다, 이러한 심리가 강해진 종목인 건 어쩔 수 없어요. 해서 추가 매수를 고려하신다면 분명 옆으로 기는 횡보장세 확인하고 박스권이 형성되는지 확인하고 그 이후에 박스권 하단, 이 박스권 하단이 분명하다 판단되는 시점에서 추매를 하시길 바라겠고, 저 또한 추매를 한다면 일단 3만원 라인 부근에서는 입술 꽉 깨물고 비중을 축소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추매 이후에는. 사실 이 상황까지 왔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추매보다는 다른 종목에서 수익을 내서 물린 종목의 비중을 줄이는데 최선을 다해야겠죠. 저는 그렇습니다. 근데 나는 추매할 자금도 없어. 그리고 여유투자 가용금도 없어. 그래서 다른 종목에서 헤지도 못해. 이러신 분들, 이때는 어쩔 수 없이 물려있는 물량의 일부분을 덜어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야 내가 대응할 수 있는 현금과 여력이 생겨요. 안 그러면 말 그대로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만약 내가 1,000만 원어치 매수해서 들고 있는데 현재 마이너스 30%예요. 마이너스 30% 상태예요. 그럼 평가 금액이 지금 700만 원이 되겠죠. 그럼 이 700만 원, 350만 원이라도 일단 건져서 남은 350을 어떻게 복구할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럼 평가 손실이 150만 원이 되는 상황이죠. 우리는 이때 만들어진 현금으로 이 150만 원을 다시 복구하는 데 집중해야 하죠. 그래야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빠져나올 수 있게 되겠죠. 물론 물려있는 종목은 결국 손절로 마감할지라도. 자, 어차피 한 번 물린 이상 고통스러운 시간은 시작되는 거예요. 감내해야 할 부분입니다. 여기서 반등해도 본전 오기 힘들고 여기서 더 내려가면 고통이 더 커질 뿐이죠.
이러나 저러나 고통스러운 상황은 지속될 뿐인데 만약 이 종목의 비중이 점점 줄어든다면 그럼 여러분도 점점 견딜만 해져요. 심리적으로도. 해서 이 종목이 오르고 내리고의 시세에 신경 쓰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비중을 하루빨리 줄일 수 있을까, 여기에 집중해야죠. 여기에 비중을 깎으려면 다른 투자 종목군에서 해칭이 반드시 필요한 거고요. 일단 비중 일부라도 빠져나오고 봐야겠죠. 참 이런 말씀 드리면 저도 슬퍼요. 근데 만약 코스피 코스닥이 코로나 때처럼 대폭락하는 상황이라면 어차피 지수가 회복되면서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라도 있지만 이렇게 개별 악재로 빠지는 흐름에서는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손절도 고통이고 물리는 것도 고통인데 단지 짧은 고통이냐 긴 고통이냐의 차이죠. 자, 근데 정말 나는 만약 30% 이 손실 범위 그 수준도 넘었어. 지금 50% 이상 손실이야. 이러한 경우라면 이건 진짜 답이 없어요. 죄송하지만. 그리고 여기에 비중도 다 들어가서 가용 투자금도 없어. 그러니까 다른 투자로 해지할 수도 없어. 이런 경우라면 이건 기다려야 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언제까지? 밀물이 들어올 때까지. 하지만 원금 회복이 목적이 아니라 조금 큰 파도가 친다. 그래서 내가 감내할 수 있는 손실 범위에 왔다 한다면 저는 나갑니다. 탈출해요. 그럼 밀물이 들어오긴 할까? 그에 대해서는 일단 키네마스터 성장성은 유지될 것으로 봅니다. 하지만 그 성장성이 무한대로 확장할 기업은 아니라 봐요. 개인적으로는. 일단 모바일 동영상 편집 앱으로 구독 모델을 기반으로 하는 사업 모델인데 현재 가장 많이 매출 나오는 게 미국, 그리고 인도, 태국, 인도네시아, 브라질, 그 다음이 한국이에요. 앱 애니 기준 영상 편집 앱 시장 점유율은 전체 18%로 전체 글로벌 2위인데, 하지만 문제는 이 동영상 편집 앱 시장의 허들이 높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진입 장벽이 낮아요. 키네마스터는 현재 구독 고객을 더 붙잡고 그 이상 끌어당길 만한 무언가가 나와야 하는데 결국은 틱톡이나 다른 서비스들과의 연계 또는 자체적인 단순 편집 앱 기능을 넘어서는 다른 서비스가 제공이 되어야 할 텐데 현재로서는 그러한 부분이 없다면 성장성도 분명 한계는 올 것이라 봅니다. 해서 중장기적 관점 투자 종목으로는 개인적으로는 보진 않아요. 일단 많이 긍정적인 의견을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저라면 지금은 기다려야 할 때가 맞지만 파도는 이때처럼 내려갈 때도 치긴 치거든요. 해서 파도 칠 때마다 비중 일부라도 조금씩 정리하는, 그러니까 결국은 손절로 마감하겠지만 탈출을 목적으로 긴 호흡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나, 이러한 의견으로 마무리합니다. 자, 이런 의견들 드리면 참 죄송해요. 죄송하고 그래요. 일단 제 주관적인 의견이라는 점 꼭 참고하시고 판단은 결국 여러분이 하시는 겁니다. 그래도 아무쪼록 꼭 반등하는 모습 진심으로 나오길 바라봅니다. 이상으로 키네마스터 마치겠습니다.